친구들 안녕! 팔월 이십이일 주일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세아, 아윤, 하겸, 하림이도 안녕. 시원, 혜원, 기훈, 주한, 하람이도 안녕. 건우, 세연, 아진, 예은, 리우, 하임, 한강이도 안녕. 이래수연, 혜인, 예찬이도 안녕. 다들 반가워요. 친구들, 우리 삶에서 만남은 참 중요해요. 우리 친구들도 좋은 행동을 하는 사람을 만나면 좋은 행동을 닮고, 나쁜 행동을 하는 사람을 만나면 나쁜 행동을 하죠. 또 여러분들 나이에는 어떤 목소리를 자주 듣느냐도 참 중요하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자주 듣는 목소리가 곧 여러분들 평생의 내면의 목소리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좋은 말씀과 좋은 인물들을 만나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예수님을 만나고 행동이 바뀌어버린 바울이라는 사람을 만나러 갈 겁니다. 여러분, 다들 성경기차를 타고 바울의 시대로 떠나가 볼까요? 출발!
뿌뿌 성경기차.
모두 모여라. 구원받은 주의 자녀들 함께 떠나자. 성경기차 타고 설레요. 예수님 준비하신 선물 오늘은 어떤 역에 도착할까요? 모두 성경기차 올라타고서 말씀 여행 떠나요. 주님 사랑 파워 엔진은 멈추지 않죠. 도시락은 꿀송이 말씀 마르지 않는 생명의 샘물 나를 씻긴 주의 보혈이 free best ticket. 뿌뿌 달리자. 오른쪽 왼쪽 흔들리지 말고 뿌뿌 달리자. 말씀 기차길 따라 뿌뿌 달리자. Life is journey to my Jesus. 뿌뿌 성령기차 출발합니다.
자, 친구들, 우리 먼저 예수님께 찬양해 볼까요? 우리 다 같이 예수님께 따라 따라 율동과 함께 찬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한 한 번 더 해볼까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쿵쿵쿵쿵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잘했습니다.
자, 이제 하나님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기도는 오시연 형제님께서 헌신해 주셨어요. 자, 다 같이 기도선.
아니, 오늘은 예수님께 충성한 바울을 만납니다. 주가를 중에 바울이 어떻게 주님의 충성된 일꾼이 될 수 있었는지 잘 배워줄 있도록 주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께 충성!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께 충성한 바울이라는 인물을 만나보러 갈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목은 예수님께 충성, 내 이름은 바울이에요. 여러분들, 방금 성경기차 타고 우리가 어디까지 와 있죠? 오늘은 어떤 역에 와 있습니까? 칙칙폭폭, 칙칙폭폭. 이번 역은 충성, 충성역입니다. 이곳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충성은 누군가를 향한 진실한 믿음을 가지고 그 사람을 끝까지 따르는 것, 그것이 바로 충성이에요. 그럼 우리는 누구를 믿고 누구를 끝까지 따라야 할까요? 맞아요. 예수님. 우리는 한 달 동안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하나님을 따르는 충성이 어떤 것인지 배우게 될 거예요. 자, 준비됐나요? 그럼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봅시다. 짜잔! 어? 그림자예요. 이 그림자는 누구의 그림자일까요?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정답은 삼 번. 참 잘했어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손에 무엇을 들고 있죠? 성경책을 들고 있네요. 신발은 많이 헤어진 것 같고 여기저기 상처도 많이 있어요. 하지만 얼굴 표정은 어때요? 아픈 사람의 표정이라기보다는 무언가 열심과 열정이 넘치는 얼굴이에요. 이 사람은 바로 전도왕 바울이에요. 바울은 온 세계를 누비며 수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웠어요. 그럼 바울은 어떻게 이런 전도왕이 될 수 있었을까요? 오늘 말씀 속에 그 답이 있죠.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슝슝 가보도록 할까요? 친구들 다 같이 손바닥 성경책을 쫙 펼쳐봅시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봅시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일을 맡은 사도 바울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 앞에 충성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대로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했어요. 그러다 보니 전도왕이 될 수 있었죠.
하지만 바울이 처음부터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오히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못살게 굴고 괴롭히는 사람이었어요. 그때 사람들은 바울을 사울이라고 불렀지요. 사울은 오늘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기 위해 다메섹으로 가는 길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환한 빛이 사울을 비추더니 한 소리가 들려왔어요. 사울아, 사울아, 너는 왜 나를 괴롭히느냐? 주님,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괴롭히는 예수다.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한 사람이 너를 찾아가 네가 해야 할 일을 말해줄 것이다. 더듬더듬 이 일이 있은 후 사울은 앞을 보지 못했어요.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겨우겨우 다메섹으로 들어간 사울은 삼 일 동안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았어요. 충격이 너무 컸겠죠. 그때였어요. 똑똑똑 누가 찾아왔어요. 누구세요? 저는 아나니아입니다. 아나니아요? 제가 기도하는 중에 주님이 이곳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곳에서 사울이라는 사람을 찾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나니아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울을 위해 기도해 주었어요. 예수님께서 당신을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십니다. 아나니아가 기도하자 사울은 즉시 다시 볼 수 있게 되었어요. 어, 이럴 수가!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구원자이시구나. 예수님은 사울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제 내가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을 만난 사울, 사울은 깨달았어요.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구원자라는 사실 말이에요. 그래서 결심했어요. 예수님께 충성하기로 말이죠. 이제는 예수님만 믿을 거예요. 이제는 예수님만 따를 거예요. 이제는 오직 예수님만 전할 거예요. 이제 사울은 바울이 되었네요. 바울은 죽는 그날까지 온 땅을 누비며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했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전하는 것은 무척 힘든 일이었어요. 뚜벅뚜벅 발이 퉁퉁 붓도록 걸어야 했고 통통통 바다를 건너기 위해 몇 날 며칠을 배에서 보내기도 했지요. 딱! 으악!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에게 돌을 맞기도 하고 철커덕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찰싹찰싹 매를 맞아서 죽을 뻔하기도 하고 우르르르 쾅 풍랑을 만나서 바다에 빠지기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끝까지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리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 예수님을 전했어요. 바울이 가는 곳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늘어났어요. 바울이 가는 곳마다 교회가 세워졌어요. 복음은 전해지고 전해지고 또 전해져서 오늘 우리에게까지 전해졌네요. 이제는 우리 친구들 차례예요. 바울이 예수님께 충성했던 것처럼 이제는 예수님을 믿는 내가 우리 친구들이 충성을 다해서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잘 믿고 예수님을 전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다 같이 기도손 모아서 결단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오늘 주님을 향한 열정을 끝까지 잃지 않았던 전도왕 바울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주님, 우리도 주님을 더 깊이 인격적으로 만나서 우리 삶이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시고 바울처럼 오직 예수님만 전하는 아름다운 인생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친구들, 이제 chant 시간이네요. 어, 우리 충성역의 chant는 어디 말씀이죠? 어, 오늘 읽었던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씩씩하게 chant 한번 시작해 봅시다.
쿵치따 흐르는 리듬에 맞춰. 쿵치따 흐르는 리듬에 맞춰. 오늘 외울 말씀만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오늘 외울 말씀이 뭐라고?
고린도전서 사 장
한 번 더. 오늘 외울 말씀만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오늘 외울 말씀이 뭐라고?
고린도전서 사 장
Let's go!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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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쉽게 볼게요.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
한 번 더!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 Let's go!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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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외웠다.
친구들, 오늘은 새번역 주기도문으로 다 같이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기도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수고했어요. 우리 다음 주에 봅시다. 평안하세요. 샬롬.